자, 우리 쿠키 35일차입니다. 지니펫 급여 35일차가 되었어요. 피부는 일로와, 쿠키야. 피부는 글쎄요, 전보다 조금 더 부드러워진 편이에요. 윤기가 아주 심하게 좋아진 건 아닌데 그래도 전보다는 조금 부드러워진 편입니다. 그리고 <laughs> 오늘도 산책을 했지만 정말 쿠키야, 쿠키야, 좀 부드럽게 걷는 것 같지 않아요? 쿠키야, 지니펫 먹자. 일로와. 지니펫 먹자. 지니펫 이리 와. 옳지, 우리 쿠키 지니펫 먹자. 똘망똘망하죠? 빈 그릇을 일단 유인해봤습니다. 방금 전에 다 먹었거든요. <laughs> 쿠키야, 우리 쿠키 좀 어때요? 좀 달라 보이나요? 우리 쿠키 대소변 냄새도 확실히 줄었고요. 걷는 것도 조금 더 빨리 걷는 편입니다. 그리고 위에서 봤을 때도 전보다는 조금 더 많은 양을 먹는데도 살이 찌지는 않았어요. 정말 좋은 현상이죠. 살이 찌면 안 되거든요. 쿠키. 쿠키 할매야, 여기 보자. 응? 쿠키. 지니펫 먹고 좋지? 지니펫 먹자니까 얼른 달려오잖아.